안녕하세요. 천하사 정대감입니다. 오늘은 시월 십칠일 목요일입니다. 오늘의 운세 시작하겠습니다. 자, 그럼 쥐띠 가겠습니다. 사십팔 년생 두뇌회전이 좋은 때이므로 자신의 결정을 믿어라. 육십 년생 자신 있는 분야의 상황을 철저히 분석하고 결정하도록 하라. 칠십이 년생 취미나 능력을 살려서 부업에 도전해보기에 좋은 하루이다. 팔십사 년생 겉과 속이 다른 사람이 나타날 수 있으니 주의하라. 다음은 소띠 가보겠습니다. 사십구 년생 지루함을 느끼기 쉬운 하루다. 육십일 년생 자신의 재능을 마음껏 발휘해서 활약할 수 있는 시기이다. 칠십삼 년생 평소와는 다른 애정 표현이 필요한 시기이다. 팔십오 년생 모임이나 그룹에 행운이 있는 날이다. 범띠 가겠습니다. 오십 년생 모임 자리에서 생각지도 못한 행운을 잡을 수 있다. 육십이 년생 무언가에 쫓기는 듯한 초조한 기분을 느낄 수 있다. 칠십사 년생 마음이 다급해질수록 실수를 줄이는 것이 중요하다. 팔십육 년생 친구들과 즐거운 시간을 보낸다. 토끼띠 가겠습니다. 오십일 년생 상대방을 평가하지 말아라. 육십삼 년생 사람의 외모만 보고 판단해서는 안 된다. 칠십오 년생 가까운 사람이라 할지라도 행동을 조심해야 한다. 팔십칠 년생 거짓말은 바로 들통난다. 용띠 가보겠습니다. 오십이 년생 새로운 발상이 많이 나오는 하루이다. 육십사 년생 왠지 모르게 기운이 없는 하루이다. 칠십육 년생 자신을 가지고 모든 일에 임하도록 해라. 팔십팔 년생 혼자만의 시간을 가져라. 뱀띠 가겠습니다. 오십삼 년생 무리하지 말고 휴식을 취하도록 하라. 육십오 년생 아무도 생각지 못한 아이디어가 번뜩이는 날이다. 칠십칠 년생 도전 정신이 왕성한 하루이다. 팔십구 년생 최근에 만나기 시작한 이성이 있다면 조심하라. 다음은 말띠입니다. 오십사 년생 사방의 고통과 어려움이 펼쳐져 있다. 육십육 년생 지금 상황에서는 노력을 해도 앞으로 나아가지를 못한다. 칠십팔 년생 앞으로 나아갈수록 어려운 문제에 부닥치게 된다. 구십 년생 여행은 다음으로 미루는 것이 길하다.
양띠 가겠습니다. 오십오 년생 타인의 눈에 비치는 당신의 모습도 항상 염두에 두도록 하라. 육십칠 년생 우선은 자기 자신을 꾸미는 일이 중요하다. 칠십구 년생 환상 속에 살고 있는 자들의 말은 신뢰감이 없다. 구십일 년생 연인을 만들고 싶다면 나름대로의 행동이 필요하다. 원숭이띠 가보겠습니다. 오십육 년생 사람들이 모인 자리에서 쉽게 말했다가 후회하게 된다. 육십팔 년생 귀하에게 결정적인 일이 일어난다. 팔십 년생 뒤에서 밀어주는 지혜가 필요하다. 구십이 년생 타인의 도움을 적극적으로 구해야 한다. 닭띠 가겠습니다. 오십칠 년생 득과 실이 공존하는 하루이다. 육십구 년생 음양의 화합으로 사랑의 감정이 최고조에 달할 운이다. 팔십일 년생 작은 선물과 함께 사랑하는 마음은 더욱 강하게 나타난다. 구십삼 년생 연애 운이 굉장히 좋은 하루다. 이번엔 개띠입니다. 오십팔 년생 일이 조금 잘 풀린다 하여 과하면 일이 잘 안 풀릴 수 있다. 칠십 년생 스스로 적절하게 브레이크를 걸 줄 알아야 한다. 팔십이 년생 오랜 가뭄이 계속되어 비가 쏟아지길 바랄 뿐이다. 구십사 년생 귀하의 세력이 너무 강성하기 때문에 주위가 압도된다. 마지막으로 돼지띠입니다. 오십구 년생 도리에 어긋나는 일이 없도록 행동에 신경 써야 한다. 칠십일 년생 자신의 외모에 대해 신경 써라. 팔십삼 년생 오랫동안 걱정시켰던 문제의 실마리를 잡을 수 있다. 구십오 년생 융통성 있게 행동하도록 하라.